안 해야지. 마음에도 없는 거 하면 되나? 수제비 사월 십사일. 특기는 없는데 굳이 꼽자면 잠자는 거? 누우면 오 초 만에 잠들어. 수제비. 엄마가 수제비를 잘 만들어 주셨어. 엄마가 만들어준 수제비 제일 좋아해. 지금은 해외 영업. 우연찮게 초록 도서관이라는 곳을 갔는데 거기서 경제 강의를 듣다가 그 기관에서 멘토 멘토링 이제 그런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다는 걸 듣고, 그래서 나도 한번 멘토가 되어서 어떤 누군가에게 도움을 대주면 되게 좋은 시너지 효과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신청을 하게 됐어. 편부모 가정의 청소년들과 함께 멘토가 되고 멘티가 되어서 서로 일상을 공유하고 조언을 해주고 함께 살아가는 시스템? 특별히 하는 거는 어떤 공부를 한다든지 뭐 용돈을 준다든지 그런 건 전혀 일체 없고, 그냥 가끔씩 만나서 서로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때로는 이제 서로 어려운 부분 이야기하고 들어주고, 보통 이제 정서적인 교감이 많이 있지. <laughs> 첫 만남은 치킨을 사들고 갔는데 그 청소년이 음, 나보다 치킨에 더 관심이 있는 거야. 아직 어린 애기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 애기가 지금은 나보다 키도 크고 덩치도 크고 엄청나게 커가는 성장하는 과정을 보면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야기를 안 하다가 요즘은 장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는데, 운동을 좋아하니까 축구선수가 되고 싶다고 했다가 지금은 동물을 이제 관리하는 사육사가 되고 싶다고 해. 어, 가끔 꿈이 바뀐 이야기를 나한테 해주는데 어, 역시 청소년이니까 이제 꿈도 자주 바뀌고 되게 좋구나 어, 생각하는 게 내가 생각지도 못한 어떤 질문들을 하면은 정말 가끔씩 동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기분? 아직 중학생도 순수하구나 라는 걸 느낄 정도로 어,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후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는 솔직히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후원을 못할 것 같아서 그래서 다른 쪽으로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이제 어, 멘토링, 내 시간을 투자해서 이들과 함께 경험하는 거, 이런 것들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금전적인 부분만 도와주는 그런 후원도 하고 있고, 그리고 재능을 기부해서 하는 재능 기부도 하고 있어. 힘들 때는 역시 보약은 잠이지. 잠이 보약이야. 잠을 자야 돼. 자고 일어나면 음, 마인드가 정화되니까 새롭게 뭔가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
어, 그 나이에 맞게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생각해. 학교 다닐 때는 공부를 해야 되고, 사회에 나가면 다양한 경험을 쌓아야 되고, 돈도 많이 벌어가야 되고. 어떻게 생각하면 단점이 될 수도 있어. 어, 내가 왜 이런 걸 해야 하지? 의무감. 한국은 그렇잖아. 그 나이대에 맞는 해야 할 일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 이 나이 땐 공부를 하고 취업을 하고 뭐 결혼을 하고 돈을 모으고 아기를 낳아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나쁜 건지 몰라도 음, 또 다르게 생각하면, 좋게 생각하면 반드시 한 번쯤은 해봐도 좋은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남들은 다 하는데 내가 하지 못했다는 거는 나중에 굉장히 후회가 되는 것 같아. 안 해야지. 마음에 없는 거 하면 되나? 그냥 하지 마. 나중에 후회하면 되지 뭐. 학창 시절에는 공부도 아니고 놀지도 않았고 이것도 저것도 아닌 애매한 일 도 이 도 아닌 영 점 오 같은 존재였지. 그래서 후회를 하고 있어. 공부를 하든지 실컷 놀든지 어느 쪽만 할걸. 그러면 어 그냥 살아. 살다 보면 <laughs> 생각이 떠오를 거야. 그게 갑자기 하고 싶은 게 생각날 때가 있는데 그때는 꼭 반드시 해보고 뭐든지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하기 싫으면 아무것도 하지 마. 어떤 핑계라든지 음, 어떤 자기만의 고집된 이런 마인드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낮추고 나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안 하면 엄청 후회가 하게 되는 것 같아. 열심히 놀든지 열심히 공부를 하든지 친구를 많이 사귀든지 뭐든지 열심히 하면은 나중에 큰 자산이 될 것 같아. 어, 이 시기가 영원할 것 같진 않아. 버티고 이겨내고 살다 보면 분명히 기회는 올 거야. 지금은 떨어지고 있지만 떨어지면 오는 날이 있으니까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끝까지 살아남아야지.